앤서니 브라운의 마술 연필. 꼬마곰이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늑대가 군침을 흘리며 튀어나오자 꼬마곰이 마술 연필을 지그재그. 마술 연필 그림에 갇힌 늑대는 사라지고 말았죠. 마술 연필이 늑대를 없애버린 거예요. 스르르 스르르. 꼬마곰아, 조심해. <laughs> 꼬마곰은 재빨리 스카이 콩콩을 그렸어요. 콩, 콩, 콩. 으르렁 으르렁. 배고픈 사자. 도망쳐 꼬마곰아. 어서. 먹음직스러운 고깃덩이를 그리고 휙 던졌어요. 사자는 고깃덩이를 쫓아갔어요. 얼마 뒤 호수가 나타났어요. 꼬마곰은 수영복을 그려 입고 첨벙첨벙 헤엄쳐서 호수를 건너갔어요. 위. 벌 한 마리가 꼬마곰의 콧잔등에 내려앉았어요. 꼬마곰은 꽃 몇 송이를 그렸고 벌들이 정신없이 꿀을 따는 동안 꼬마곰이 꿀을 먹었죠. 달콤해. 북극곰 가족이 다가왔어요. 우리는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북극에 살았어. 어느 날 하늘에 구멍이 나고 그 사이로 햇볕이 내리쬐더니 얼음이 모두 녹아버렸어. 꼬마곰은 용을 그렸어요.
용의 등에 올라타고 슝 북극으로 날아갔어요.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땅을 새로 그렸어요. 그리고 구멍난 하늘에 반창고도 붙였어요. 꼬마곰은 다시 낙하산을 타고 내려왔어요. 판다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는 곳이 망가져 동물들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예요. 꼬마곰은 늑대, 원숭이, 곰, 돼지, 오랑우탄, 생각나는 대로 많은 동물들을 그렸어요. 그리고는 음악대와 함께 연주를 시작했어요.